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 58세 시골버스 기사가 매일 첫차를 타며 눈물 짓던 25세 미얀마 며느리와 만나 극단적인 선택을 막고 새로운 사랑을 찾아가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김태수는 58세의 나이에 경남의 작은 농촌 마을에서 시내버스를 운전하고 있었다. 25년간 같은 노선을 달려온 그의 하루는 언제나 똑같았다. 새벽 4시 30분에 일어나 차고지에서 첫 차를 준비하고 오전 5시 정각에 시골 마을과 시내를 잇는 버스를 출발시키는 것이었다. 젊은 시절 김태수에게도 꿈이 있었다. 30대에 결혼한 아내 순이와 함께 작은 식당이라도 차려서 행복하게 살고 싶었다. 하지만 운명은 그를 비켜갔다. 10년간의 결혼 생활 동안 아이는 생기지 않았고 순이는 점점 지쳐갔다. 어머님도 맨날 제 탓뿐이죠. 당신과는 더 이상 못 살겠어요. 라는 말과 함께 그녀가 집을 나간 지도 벌써 18년이 지났다. 오늘도 혼자구나. 김태수는 작은 원룸에서 혼자 아침을 먹으며 중얼거렸다. 전자레인지에 데운 편의점 도시락이 그의 아침 식사였다. 거울을 보니 언제부턴가 머리에 흰 머리카락이 눈에 띄게 늘었다. 58세, 이제 정말 늙었구나 싶었다. 차고지에 도착한 김태수는 평소처럼 버스를 점검했다. 엔진 오일, 브레이크액, 타이어 공기압까지. 25년간 한 번도 사고 낸 적 없는 것이 그의 자랑이었다. 승객들의 생명을 책임지는 일이니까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소홀히 할 수 없었다. 새벽 5시 첫차 출발 시간이었다. 김태수는 시동을 걸고 첫 번째 정류장으로 향했다. 농촌 지역의 첫 차는 대부분 시내로 일하러 나가는 사람들이 탔다. 공장 직원들, 시장 상인들, 그리고 농산물을 내다 파는 할머니들이 주요 승객이었다. 세 번째 정류장에서 그녀가 탔다. 동남아 여인으로 보이는 젊은 여성이었다. 나이는 25세 정도로 보였다. 그녀는 언제나 맨 뒷자리 창가에 앉아 창밖만 바라보았다. 그리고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처음 그녀를 본 건 3주 전이었다. 김태수는 백미러로 승객들을 수시로 확인하는 습관이 있었는데 그때 뒷자리에서 울고 있는 그녀의 모습을 발견했다. 궁금했지만 섣불리 말을 걸 수는 없었다. 언어도 통하지 않을 것 같았고 무엇보다 남의 사생활에 끼어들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3주가 지나도록 그녀는 매일같이 첫 차를 타고 매일같이 울었다. 김태수는 점점 걱정이 되기 시작했다. 저 아가씨는 왜 매일 우는 걸까? 그는 혼자 중얼거렸다. 다른 승객들도 그녀를 쳐다보기는 했지만 누구도 말을 걸지 않았다.
시골 마을 사람들에게 외국인은 여전히 낯선 존재였다. 어느 날 아침 평소보다 승객이 적었다. 비가 와서 농사일을 쉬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이다. 그녀는 여전히 운전석 뒷자리에 앉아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김태수는 백미러를 통해 그녀를 지켜보았다. 오늘은 유독 울음이 심해 보였다. 신호등에서 정차했을 때 김태수는 뒤를 돌아보았다. 아가씨, 괜찮아요. 그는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다. 그녀는 놀란 듯 고개를 들었다. 눈물로 범벅된 얼굴이 가슴 아팠다. 괜찮아요. 그녀가 서툰 한국어로 대답했다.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거의 들리지 않았다. 한국어 할 줄 아시는구나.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요? 미얀마. 미얀마에서 왔어요. 아, 미얀마요. 그럼 결혼해서 한국에 오신 거예요? 그녀의 손에 끼워진 결혼 반지를 본 김태수가 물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다시 눈물이 흘렀다. 남편이 일하다가 죽었어요. 충격적인 말이었다. 김태수는 할 말을 잃었다. 25세밖에 안 된 어린 나이에 남편을 잃다니. 그 슬픔이 얼마나 클지 짐작이 갔다. 아, 언제 돌아가셨어요? 6개월 전. 교통사고로. 그녀의 목소리가 더욱 작아졌다. 김태수는 가슴이 아팠다. 이국 땅에서 남편까지 잃고 혼자 남겨진 그녀의 처지가 너무나 안쓰러웠다. 그럼 지금은 어디서 살고 계세요? 시어머니 집에서. 그녀의 대답에 김태수는 무언가를 눈치챘다. 시어머니라는 말을 할 때 그녀의 표정이 더욱 어두워졌다. 신호가 바뀌어 김태수는 다시 운전에 집중해야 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계속 그녀에게 가 있었다. 25세의 어린 나이에 이국 땅에서 남편을 잃고 시어머니와 함께 사는 그녀의 삶이 얼마나 힘들지 상상이 갔다. 그날 이후 김태수는 그녀에게 더욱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이름은 티웨이라고 했다. 미얀마 양곤 출신으로 한국인 남편과 결혼해서 3년 전에 한국에 왔다고 했다. 얘기를 듣다 보니 그녀의 상황은 생각보다 심각했다. 남편이 죽은 후 시어머니는 그녀를 구박했다. 내가 우리 아들을 죽였다. 너 때문에 우리 집안이 망했다는 말을 매일 들어야 했다. 그렇다고 독립할 수도 없는 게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시어머니가 주는 용돈으로만 생활해야 했다.
김태수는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분노가 치밀었다. 남편을 잃고 슬퍼하는 며느리에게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단 말인가? 시어머니가 왜 그런 말씀을 하세요? 교통사고는 티웨이 씨 잘못이 아닌데. 시어머니는 제가 외국 사람이라고 싫어해요. 처음부터 결혼 반대했어요. 티웨이의 말에 김태수는 안타까웠다. 외국인에 대한 편견이 여전히 남아있는 현실이 씁쓸했다. 며칠이 지나면서 김태수는 티웨이와 조금씩 가까워졌다. 그는 매일 아침 따뜻한 커피를 텀블러에 준비해서 그녀에게 건넸다. 처음에는 사양하던 티웨이도 김태수의 진심을 느끼고는 고맙게 받았다. 기사님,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티웨이가 두 손으로 커피를 받으며 말했다. 그녀의 손이 김태수의 손에 잠깐 닿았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감촉이었다. 오랫동안 여성의 손길을 느껴보지 못한 김태수는 가슴이 두근거렸다. 천만에요. 추운 날씨에 따뜻한 걸 마셔야죠. 김태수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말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어색함이 섞여 있었다. 58세의 나이에 25세 여성에게, 그것도 미망인에게 설레는 자신이 우스웠다. 그렇게 일주일이 더 지났다. 티웨이의 표정이 조금씩 밝아지는 것 같았다. 김태수와의 대화도 늘어났고 가끔은 웃는 모습도 보였다. 김태수는 그런 그녀의 모습에 마음이 따뜻해졌다. 하지만 좋은 시간은 오래가지 않았다. 어느 날부터 티웨이의 상태가 다시 나빠지기 시작했다. 예전보다 더 많이 울었고 얼굴도 더욱 야위어 보였다. 티웨이 씨, 무슨 일 있어요? 요즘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김태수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티웨이는 고개를 저었다. 괜찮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김태수의 눈에는 그녀가 뭔가 큰 고민이 있어 보였다. 며칠 더 지나자 티웨이는 아예 버스에 나타나지 않았다. 김태수는 불안했다. 혹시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3일 후 티웨이가 다시 버스에 나타났다. 하지만 그녀의 모습은 이전과 완전히 달랐다. 얼굴은 더욱 야위었고 눈은 충혈되어 있었다. 뭔가 중대한 결심을 한 사람의 표정이었다. 김태수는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 그녀의 표정에서 절망을 넘어선 체념이 느껴졌다.
그날 아침도 평소와 같이 시작되었다. 틴웨이는 뒷자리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하지만 오늘은 눈물을 흘리지 않았다. 대신 무표정하게 앞만 바라보고 있었다. 버스가 시내로 들어서며 한강을 가로지르는 다리에 접어들었다. 이때 틴웨이가 갑자기 일어났다. 여기서 내려주세요. 여긴 정류장이 아닌데요. 김태수가 당황하며 말했다. 다리 위에는 정류장이 없었다. 그냥 여기서 내려주세요. 부탁이에요. 틴웨이의 목소리에는 간절함이 담겨 있었다. 김태수는 뭔가 이상함을 느꼈다. 평소 같으면 터미널까지 가는 그녀가 왜 갑자기 다리에서 내리려고 하는 걸까? 순간 김태수의 머릿속에 섬뜩한 생각이 스쳤다. 혹시 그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김태수는 급하게 버스를 길가에 세웠다. 다른 승객들이 놀라 웅성거렸다. 기사님, 왜 그러세요? 티웨이 씨, 내려와요. 잠깐 이야기해요. 김태수는 자리에서 일어나 그녀에게 다가갔다. 티웨이는 당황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다른 승객들 있는데. 괜찮아요. 잠깐만요. 김태수는 티웨이의 손을 잡고 버스 앞쪽으로 데려왔다. 그녀의 손은 차갑게 식어 있었다. 티웨이 씨, 혹시 바보 같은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죠? 김태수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티웨이의 눈에서 다시 눈물이 흘렀다. 기사님, 저는 정말 살 이유가 없어요. 남편도 없고 시어머니는 저를 미워하고 미얀마에 있는 가족들도 저 때문에 빚만 늘어가고 그래도 죽으면 안 되죠. 살아있어야 희망이 있는 거예요. 김태수의 목소리에 다급함이 섞였다. 그는 자신의 가방에서 아침에 준비한 샌드위치를 꺼냈다. 이거 먹어요? 배고프면 더 우울해져요. 기사님, 저도 한때는 죽고 싶었어요. 아내가 떠나고 혼자 남겨졌을 때 정말 많이 힘들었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살아야 해요. 죽을 용기로 살아야죠. 김태수는 티웨이의 손에 그가 서툴게 만든 투박한 샌드위치를 쥐어주었다. 그리고 자신의 핸드폰 번호를 종이에 적어서 건넸다. 힘들 때는 저한테 전화하세요. 언제든지 얘기 들어드릴게요. 티웨이는 김태수의 진심에 감동받았다. 이국 땅에서 자신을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었다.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그녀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하지만 이번엔 절망의 눈물이 아니라 감동의 눈물이었다. 그날 이후 틴웨이와 김태수의 관계는 더욱 가까워졌다. 김태수는 매일 아침 따뜻한 커피와 간단한 간식을 준비하면서 1인분을 더 준비하기 시작했다. 틴웨이도 점차 마음을 열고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미얀마에서의 가난한 어린 시절, 한국인 남편과의 만남, 행복했던 신혼 시절, 그리고 갑작스러운 남편의 죽음까지. 김태수는 그녀의 아픈 이야기를 들으며 가슴이 아팠다. 틴웨이 씨는 참 많이 힘들게 살았네요. 기사님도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요. 혼자 사시면서 뭐료? 저는 그냥 평범하게 산 거죠. 틴웨이 씨처럼 어려운 일은 없었어요. 두 사람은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며 점점 가까워졌다. 나이 차이는 33살이었지만 외로움이라는 공통 분모가 있었다. 어느 날 틴웨이가 김태수에게 말했다. 기사님, 저 시어머니한테 나가라는 소리 들었어요. 뭐라고요? 갈 곳도 없는데 어떻게 집세도 못 내고 있다고. 더 이상 못 키워준다고 했어요? 김태수는 화가 났다. 며느리를 그렇게 내보낼 수 있나? 하지만 남의 집안일에 끼어들기도 애매했다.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모르겠어요. 일자리도 없고 돈도 없고. 틴웨이의 목소리에 절망이 섞였다. 김태수는 고민에 빠졌다. 그녀를 도와주고 싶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다. 그날 밤 김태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틴웨이의 처지가 계속 생각났다. 갈 곳 없는 25세 외국인 여성이 혼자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다음 날 아침 김태수는 결심을 했다. 틴웨이 씨, 제가 아는 분이 식당을 하시는데 거기서 일해보는 게 어때요? 정말요? 저 같은 사람도 받아주실까요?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리고 혹시 집도 구해야 한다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김태수의 제안에 틴웨이는 감동했다. 이렇게까지 자신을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다. 기사님, 왜 저를 이렇게 도와주세요? 김태수는 잠시 망설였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네요. 처음에는 그냥 안쓰러워서 도와주려고 했는데 지금은? 틴웨이는 놀란 표정을 지었다. 김태수의 마음을 전혀 몰랐던 것은 아니었지만 직접 듣게 되니 약간은 당황스러웠다. 하지만 기사님, 저는 흠이 있는 여자예요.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마음이죠.
물론 티웨이 씨가 부담스러워한다면 그냥 자립할 수 있도록 도움만 드릴게요. 김태수는 그녀의 부담을 덜어주려고 했다. 하지만 티웨이는 생각에 잠겼다. 김태수는 자신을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이었다. 저는 기사님이 좋아요. 기사님이 아니었다면 저는 정말로. 티웨이가 말을 잇지 못했다. 김태수는 그녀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다. 제가 티웨이 씨를 지켜드릴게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그날 이후 티웨이는 김태수의 집으로 이사했다. 작은 원룸이었지만 두 사람에게는 따뜻한 보금자리였다. 김태수는 티웨이를 위해 식료품점에서 음식 재료를 사다 주었고, 티웨이는 김태수를 위해 맛있는 요리를 해주었다. 이거 뭐예요? 정말 맛있네요. 김태수가 티웨이가 만든 미얀마식 카레를 먹으며 말했다. 모힌가라고 해요. 미얀마 전통 음식이에요. 우와, 이런 맛은 처음이에요. 티웨이 씨 요리 솜씨가 정말 좋네요. 김태수의 칭찬에 티웨이는 부끄러워했다. 오랜만에 누군가에게 인정받는 기분이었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문화 배경을 가지고 있었지만 사랑으로 그 차이를 극복해 나갔다. 김태수는 티웨이에게 한국 문화를 가르쳐 주었고, 티웨이는 김태수에게 미얀마 문화를 소개해 주었다. 몇 달이 지나자 마을 사람들도 두 사람의 관계를 인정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나이 차이 때문에 수군거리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두 사람이 진심으로 서로를 아끼는 모습을 보고는 축복해 주었다. 태수 씨 참 좋은 사람 만났네. 인상도 순하고 참해 보여. 버스 터미널 사무실 직원이 김태수에게 말했다. 두말하면 잔소리지. 얼마나 나한테 잘해주는데? 김태수는 행복한 미소를 지었다. 58세에 이런 사랑을 만날 줄 몰랐다. 1년 후 티웨이가 김태수에게 특별한 소식을 전했다. 오, 저희 아기 생겼어요. 김태수는 깜짝 놀라며 티웨이를 안아주었다. 정말요? 정말 아기가? 네, 병원에서 확인했어요. 김태수는 놀란 눈을 뜨며 되물었다. 고마워요, 티웨이. 정말 고마워요. 저야말로 감사해요. 오빠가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 여기 없었을 거예요. 두 사람은 서로를 꼭 안아주었다. 9개월 후 건강한 딸이 태어났다. 김태수는 딸을 품에 안고 눈물을 흘렸다.
티웨이도 다정한 모습을 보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다. 우리 정말 행복한 가족이 되었네요. 그래요. 이제 정말 가족이에요. 김태수는 58세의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다. 매일 첫차에서 만난 눈물 많던 미얀마 며느리는 이제 그의 사랑스러운 아내가 되었고 그들 사이에는 사랑스러운 딸까지 태어났다. 김태수는 자신이 운행하는 버스를 바라보며 옅은 미소를 지었다. 그의 품에는 딸이 안겨 있었고 옆에는 그를 사랑하는 아내 티웨이가 있었다. 시골 버스는 오늘도 쉴 새 없이 달리고 있었지만 이제는 외로움이 아닌 행복을 싣고 달리고 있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